안녕하세요, 디젤집시입니다. 조금 전 최종 목적지 델타 브리티시 콜롬비아에 막 도착을 해가지고 현재 하차 중에 있습니다. 델타 브리티시 콜롬비아의 하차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안나시라는 아일랜드, 안나시 섬에 위치해 가지고 있습니다. 델타는 밴쿠버 바로 인근 도시인데요. 미국 국경 블레인 워싱턴까지는 약 한 30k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. 지난 금요일 5월 17일 날 아이스크림을 상차 후에 레이크 슈페리어호를 따라서 온타리오를 가로지르고 마니토바, 사스카추안, 알버타의 중부 대평원주를 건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rocky 산맥과 캐스케이드 산맥을 넘어서 최종 목적지 델타까지 약 한 4,400km의 긴 여정을 날짜로는 4박 5일 만 4일에 걸쳐서 조금 전에 도착한 후에 하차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저는 이제 이번 트립을 마무리 짓고요. 집에 가가지고 약 한 3, 4일 정도 쉬었다가 다시 나올 예정입니다.
마, 싸우지 마고 갈라 먹어라. 왜 싸우고 그래? 자, 차에 가지고 다니는 땅콩을 주니까 이놈들이 멀리서 보고 다 몰려왔습니다. 싸우지 마라 해도 이놈들이, 이 자식들이 왜 싸우고 저래? 앞에 이놈이 이게 대빵인가 봐. 새가 뛰어다니는 거 보십시오. 이것들도 간이 엄청 크거든요. 특히나 그 하이웨이에 로드킬 된 그 동물 사체들 그런 거 뜯어먹고 있거든요. 차가 가도 절대 빨리 안 비킵니다. 날아가지도 않고 그냥 껑충껑충 슬쩍슬쩍 이렇게 옆걸음 쳐가지고 슬쩍 이렇게 <laughs> 안 부딪힐 만큼만 그래갖고 살짝만 이렇게 비껴서 있고, 그래갖고 차 지나가면 또 들어와갖고 또 뜯어먹고 합니다. 자, 컵라면이 종류별로 많죠, 여기는. 신컵도 있고, 김치 누들도 있고. 이거는 뭐지? 순라면도 있나? 이거 안 먹어봤는데 맛있나 이거 순라면. 이것도 전부 한국 거네, 김치. 전부 all made in Korea네, 여기요. 전부 김치입니다. 이 truck stop이 한국분 소유라는 말을 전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. 그래도 반갑죠. 우리나라 제품이 또 바로 이렇게 띄니까. 철선이네, 철선. 그래도 이거는 모타보트가. 아, 또 모타 크다. 저 산봉우리에 있는 저 눈들이 저 맨 꼭대기에 있는 눈은 한여름에도 안 녹고 남아있더라고요. 여기 지대가 상당히 높거든요. 해발 한 1000m 정도 될 겁니다. 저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쇠 사진 촬영하고 계시는데요. 할아버지한테 돌쇠 저작권료 받아야 되겠는데. 우리 돌쇠가 좀 이쁘기는 이쁘죠?
캐나다 1번 하이웨이, 트랜스 캐나다 하이웨이 상에 있는 유일한 터널 구간을 막 지금 진입 중에 있습니다. 요런 터널이 4개 있나? 4개가 5개가? 맨날 다녀도 세보질 않아서 모르겠네요. 오늘 한번 세볼게요. 이 터널 여기는 저 산에서 내려오는 지하수가 터널 안으로 스며드는가 봐요. 항상 보면은 바닥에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. 이 터널은. 지금 요게 두 개째죠.
4개, 전부 5개 맞네요. 그리고 저 터널 지나서 조금 더 가면 또 하나 더 있습니다. 터널이 총 6개 있겠네요. 트랜스 캐나다 하이웨이 상에서 터널이. 근데 이거는 터널 구조가 산을 관통해 가지고 뚫는 그런 구조가 아니죠. 산 아랫자락에 위에서 흙이 자꾸 밀고 내려오니까 이런 식으로 터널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5개, 요 앞에 가면 1개 더 해가지고 총 6개네요. 요 지역을 avalanche area라고 하거든요. Avalanche. Avalanche가 눈사태를 avalanche라고 하거든요. 지난 겨울에는 모르겠습니다. 제가 안 다닐 때, 제가 다른 코스에, 제가 다른 곳에 있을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모르겠는데, 재작년 겨울에는 눈사태로 인해 가지고 도로가 하루 종일 통제된 적도 있었거든요. 재작년 겨울 맞네요. 눈사태가 일어나 가지고 거기에 눈 치우는 데만 하루 반이 딱 걸려 가지고 근 이틀을 그렇게 도로를 통제시킨 적이 있습니다. 차들이 저 아래쪽에 3번 하이웨이로 이렇게 뺑글뺑글 이렇게 둘러서 간 적이 있거든요. 그거 타고 가면은 알버타에서 밴쿠버까지 가는데 16시간이 걸립니다. 길이 진짜 꼬불꼬불하고 오르막 내리막도 심하고 그렇거든요, 거기는.
그리고 그런 거는 뭐 자연적인 눈사태, 이제 사람이 미리 이제 예견할 수 없고 미리 대처할 수 없는 눈사태는 그렇게 도로를 통제해 놓고 하고요. 그리고 여기 그 rocky 그 뭡니까 국립공원 그 관리공단입니까, 거기서 미리미리 사전 모니터링을 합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요 지역에 눈이 올해 좀 희한하게 좀 눈이 좀 이상하게 많이 쌓여 가지고 곧 눈사태가 일어날 것 같다 그러면은 인공 눈사태를 일으킵니다. 딱 인공 눈사태를 일으키는데 그걸 뭐 저도 실제로 보지는 못했고요. 저는 다큐멘터리 잠깐 보니까 캐나다 rocky 그 관리공원에서 나와가지고 인공 눈사태를 일으키는 방법이 헬기를 타고 저 산 중턱까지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. 산 중턱까지 올라가가지고 조그마한 물통 같은 거는 데다가 안에 그 작은 이렇게 구슬을 많이 넣어놨더라고요. 이제 그 가운데는 이제 다이너마이트가 한 개 들어있겠죠. 이제 그런 걸 산 중턱에다가 눈 사이에다가 군데군데 이렇게 툭툭 이렇게 떨어뜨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헬기가 싹 조금 이렇게 멀어지면은 리모컨을 탁탁 눌리면은 안에서 그게 탁탁 이렇게 터지는 겁니다. 그게 터지면서 작은 그 구슬들이 이제 눈을 이렇게 뭐 밀어내는 거죠. 그래가지고 눈사태가 일어날 만한 그런 지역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사전에 인공 눈사태를 일으키기도 하고 그럽니다. 눈사태를 일으키고 이제 그 눈이 이제 뭐 도로까지 이렇게 덮칠 정도 되면은 그 부근에다가 중장비를 미리 딱 이렇게 딱 대기시켜 놓고, 그래가지고 그 중장비가 그 눈을 갖다 밀어서 다시 치울 때까지 한 몇 시간 정도 도로를 통제를 하고 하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기도 합니다. 눈사태 같은 인공 눈사태를 일으킨다 할 때 하여튼 뭐 그런 경우에는 홈페이지에다가 미리 미리 공지를 하고, 그리고 저 뭐 밴프 쪽에서 넘어오다 보면은 그게 보면 전광판이 있거든요. 그 도로 현황표, 거기에 몇 시부터 몇 시 사이에 도로가 통제될 예정이다, 그렇게 안내 표지가 나오기도 하고 그럽니다. 그때는 새벽 한 1시인가 2시인가 됐습니다. 1월 달이었는데 눈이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. 그런데 뭐 제설차들이, 그 제설 장비들이 한 5km 간격마다 한 대씩 계속 이렇게 밀고 있는데, 밀고 가면은 금방 눈이 쌓이고 아무튼 그러는 겁니다. 근데 온도가 그렇게 낮지도 않았어요. 영하 5도인가 6도인가 밖에 안 됐거든요. 아무튼 막 그런 기온에서 눈이 많이 내리면은 진짜 도로가 완전히 그냥 막 아이스링크거든요. 내려가다 보니까 트레일러 한 대가 이렇게 롤오버 해가지고 트레일러 한 대가 이렇게 굴러가지고 도로가 차단된 겁니다.
딱 이 부분이네요. 내리막길에서 저기 오다 보니까 차가 서가 있더라고. 그래서 저도 일단 뭐 엔진 브레이크 걸고 이라고 차를 아주 스무스하게 딱 세웠습니다. 차를 세워가지고 파킹 브레이크를 걸면은 뭐 풋 브레이크는 이렇게 발을 살짝 이렇게 떼지 않습니까? 파킹만 당겨놓고 풋 브레이크 뭐 발을 떼니까 차가 슬슬슬슬 이렇게 뭐 미끌려 내려오더라니까요. 아, 그것도 진짜 사람이 환장합니다. 차가 서 있어야 될 때는 반드시 서 있어야 되는데 내리막길에서 <laughs> 차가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놔도 차가 혼자서 슬슬슬 이렇게 미끄러지니까. 쓰리밸리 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. 예, 오늘 오후에 골든 BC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골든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현재 운행시간 약 한 5시간을 열심히 달려왔습니다. 아니네, 4시간 20분을 열심히 달려왔네요. 4시간 20분을 달려서 현재 위치는 캠룹스입니다. 캠룹스. 브리티시 콜롬비아 주고요. 캠룹스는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제법 큰 그런 도시입니다. 캠룹스는 아마 캐스케이드 산맥이 시작되는 곳일 거예요. East에서 웨스트 쪽으로 넘어오다가 보면은.
잘은 모르는데 캠룹스 여기는 아마 큰 목재소나 제재소 같은 그런 게 제법 큰 규모가 몇 개 있을 겁니다. Lumber라 그러죠. Lumber. 우리나라 말로는 각목이나 합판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만들어죠. 캐나다 제재소에서는요. 그리고 저는 이제 목적지까지 약 350km 밖에 안 남았거든요. 오늘 밤 12시 조금 지나면은 지금 현재 9시 44분이거든요. 한 새벽 한 1시 정도쯤 되면 도착할 것 같네요. 하차지 인근에 도착을 해가지고 거기서 잠을 잘 겁니다. 자고 내일 오전 9시에 하차 예약이 돼 가지고 있습니다. 내일 오전 9시에 하차를 하고 하차지에서 제가 사는 랭리까지는 약 한 30km? 이제 이번 트립도 거의 지금 끝이 서서히 보이고 있습니다. 아우, 시원하다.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아유, 4박 5일 동안에 아이스크림 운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만나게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이제 하차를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앞에 이 다리가 알렉스 프레이저 대교죠. 알렉스 프레이저 대교를 넘어서 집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현재.
In 2 kilometers, take exit.
밴쿠버도, 밴쿠버 자체가 섬이거든요. 맵을 딱 보면은 밴쿠버 아일랜드 이래가지고 제법 큰 섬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밴쿠버 인근에 요런 그러니까 대교들, 요런 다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조금 전에 넘어온 다리죠. 알렉스 프레이저 대교. 밑에서 보니까 되게 높네, 다리가. 밴쿠버는 이미 여름이 시작된 것 같네요. 오전 11시인데 지금 현재 온도가 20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캐나다에서 조금만 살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날씨의 천국인 지역은 유일하게 밴쿠버밖에 없습니다. 캐나다에서.
제가 이번 trip을 딱 3주 만에 지금 다녀왔거든요. 3주 동안 돌쇠 타고 가가지고 흑룡이를 가지고 흑룡이를 데리고 미국을 한번 왕복을 한번 했죠. 오리곤하고 워싱턴을 갔다가 다시 왔죠. 4,500km, 4,000km, 4,300km. 야, 이번에 진짜 일 많이 했네, 저요. 3주 만에 약 한 18,000km를 달려서 왔네요. <laughs> 통상적으로 제가 달리는 키로수가 만 한 2, 3천 마일 그 정도 되거든요. 한 달에. 10,000마일이면은 16,000km, 2,000마일 더하면은 3,200km 더하면은 19,000, 2만 킬로, 2만 킬로 내외로 제가 이렇게 탄다고요. 그러니까 이번 trip은 3주 동안에 18,000km를 타버렸으니까 앞으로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더 남아있지 않습니까? 이번 달에는 2만 킬로를 넘게 2만 킬로를 넘게 달리겠네요.
In 2 kilometers, take exit.
3주 만에 18,000km를 열심히 달려서 돌아서 돌아서 드디어 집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
100 meters, keep right.
제 생각엔 그래요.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. 누구나 그 자격만 갖추고 누구나 연습하고 누구나 배우면 다 가능하겠죠.
Keep right.
하지만은 또 아무나 끝까지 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. 여기서 제가 말하는 아무나는 그 사람의 어떤 특별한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. 바로 이런 겁니다. 가족과 떨어져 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는, 그것도 이겨낼 수 있는 분들, 그런 것도 이겨낼 수 있는 분들만이 오랫동안 하실 수 있는 거지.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막연하게 처음으로 그냥, 아, 저거 하니까 일단 페이가 조금 다른 것보다 조금 돈을 조금 이렇게 더 받고 일을 하네, 그런 욕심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많이 봤습니다. 제가 1년도 못 해서 다 관둡니다.
Turn right.
예, 저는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지난 2주, 3주 동안에도 저하고 같이 함께 여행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며칠 쉬었다가 다시 다음 trip 때 또 봬요.